국방부 이천이십삼 연합합동 화력격멸훈련 실시. 국방부에서는 지난 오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삼 연합합동 화력격멸훈련에 계획된 오 회 훈련 중 첫 번째 훈련을 실시하였답니다. 국방부 관계자는 이번 훈련에 다음과 같은 의미를 부여하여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팔 년 만에 역대 최대 규모로 시행된 화력격멸 훈련을 통해 국민 여러분께서도 우리 군의 위용을 현장에서 생생하게 느끼실 수 있는 기회가 되어 의미가 큽니다. 먼저 건군 칠십오 주년이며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맞이하여 압도적 힘에 의한 평화 구현을 목표로 우리의 강력한 힘으로 대북 억제력을 강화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축적해온 우리 국군의 첨단 과학기술에 기반한 강력한 군사능력을 과시하며 한연합합동작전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에도 주안점을 두었다고 하였습니다. 이번 훈련은 역대 최대 규모로 기동, 보병, 육군항공, 공군의 한미 최신 첨단 전력 칠십일 개 부대 이천오백여 명의 장병과 육백십여 대의 장비가 참가하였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공개 모집한 국민 참관단 삼백 명을 포함한 이천여 명이 훈련 과정을 참관하였답니다. 참관인들은 현장에서 우리 군의 자랑스러운 위풍과 한미동맹의 압도적인 작전 수행 능력을 직접 확인하였답니다. 이번 훈련은 그동안 전 정권에서 거의 실시하지 않았던 기동과 실사격 훈련을 직접 실시함으로써 우리 국민들의 안보 불안감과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기여하였다고 생각됩니다. 건군 칠십오 주년 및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맞아 이번 훈련을 통하여 우리 국군은 한미 군사동맹을 한층 강화해 나가면서 북한의 위협에 대한 억제 대응 능력과 확고한 연합방위태세를 통해 압도적 힘에 의한 평화를 구현해 나갈 것입니다. 행정사법인 율곡 산하 국방행정지원센터 소속 행정사 전원은 북한의 핵위협에 대응하는 강력한 힘에 의한 연합방위태세 확립을 적극 지지 선언합니다.